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요술모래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
15대 12.
네, 이건데 이거를 문방구에서 3,000원에 샀어요. 네, 이게 모양틀이 3개고 이게 분홍색이거든요.
12. 일본이 넉점을 앞선 채 3세트에 공격 대결
오, 생모래가 들어간 것처럼 반짝반짝거려요. 햇빛 때문인가? 모양틀이 3개인데 얘는 성벽같이 생겼고, 뭐야, 모양틀이 파묻혀 있어요.
자, 센터를 교체했습니다만 우리 선수들이 많이 좀 위축되어 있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 공격 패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일본보다 단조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
어우. 이건 피라미드인가?
리어로 일본 선수들은 오늘 이시카와까지 투입이 되면서 좀 여유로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
이건 뭐지? 우와. 아니, 이게 이거는 모르겠는데 왕국같이 생겼고, 이거 한번 <clears throat> 쏟아볼게요. 모양틀은 좀 치워놓고. 우와, 우와, 완전 맨질맨질해요. 손에는 가루처럼 묻고. 오, 우와, 우와,
어제 경기에서도 아쉬운 모습이 많이 보여줬던 대한민국인데 넉점을 내주고 있는 상황. 특히나 두 세트를 먼저 내준 상황에서 3세트 현재 넉점을 내주고 있습니다.
우와, 완전 잘 어울려요. 키네틱 샌드 못지않게 되게 잘 어울리고, 저희 집에 키네틱 샌드가 있는데
선수들이 조금 더 대화를 많이 나눴으면 좋겠고요.
그걸 버렸었거든요.
앞서 이세호 위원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만 체크하는 모습보다는 방법을 찾는 모습을 조금 더 보였으면
근데 이게 촉감이 그거랑 거의 비슷하고 흐르는 건 키네틱이 더 낫긴 한데 대리만족으로는 충분하고, 그리고 키네틱은 진짜 모래 냄새나고 진짜 모래 같고 그래가지고 키네틱 샌드가 좀 더 리얼돋긴 하는데 이게 <clears throat>
좋겠습니다. 상대에게 상당히 떨어진 모습을 보여줄 수 없거든요. 리베로 용타치에서 어렵게 언더토스.
이것도 되게 좋네요. 완전 잘 흘러요.
전민주가 차려냈고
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키네틱은 안 굳는데 얘는 살짝 굳어요. 이게 문방구에서 사왔는데 제가 보니까 뚜껑이 좀 열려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퍽퍽하거든요. 이게 원래 이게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뚝뚝 끊겨져서 나오는 게 살짝 굳어서 그렇고 원래는 더 잘 어울린대요.
송희채 서브 범실입니다.
우와, 완전 부드러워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모양 한번 찍어볼게요.
7대13.
핑크색이니까 핑크색으로
벗어납니다. 일본 역시 서브 범실.
이렇게 찍는 건가?
17대 14.
뭔가 몰드 뜨는 것 같아요. 우와. <laughs> 자, <laughs> 이렇게 반듯하게 했는데 떨어져라. 우와,
좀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.
잠시만. 되게 선명하게 찍혔어요.
지금은 실수가 완벽한 폼이 아니었는데.
이거 단면 봐볼게요. 아, 단면은
네.
<laughs> 진짜 썰리는 소리가 나는데. 우와, 단면도 대박이다. 이 진짜 키네틱이랑 똑같아요, 거의. 또 다시 붓기. 우와. 진짜 이거 요술모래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, 제가.
자, 우리가 또 배울 것은 배워야 되는 상황입니다.
키네틱 샌드 비싸가지고 못 사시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허니버터칩 못 먹었을 때 허니통통 사 먹는 거. 그런 거랑 똑같은데. 솔직히 저는 요술모래 더 추천해요. 이게 더 싸고 양도 많고.
득점을 만든다는 거죠.
가격은 비슷하려나? 그래도 이건 색이 예쁘니까. 그러면은 이거를 진짜 키네틱처럼 이렇게 해놓고 잘라보겠어요. 와, 진짜 똑같다.
미래 앞으로의 일본 배구의 핵심이 바로 저 이시카와 선수
이 햇빛이 비쳐가지고 색이 좀 더 진해 보이잖아요. 이게 <clears throat> 원래 색은 연분홍인가? 좀 진한 분홍인데 얘는 좀 다르게 나오려나? 카메라가 화질이 좀 안 좋아서.
5점 차.
아, 진짜 잘 어울려요.
통하지 않아서 그러나 다이렉트
우와. 아, 잠시만요. 단면 한번 다시 볼게요. 썩었썩었 소리 나요.
라인을 밟았네요. 이종호 대심판
좀 잘게 썰을까?
일본에게
아, 진짜 단면은
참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.
진짜 대박이다.
나름 열심히 한다고는 하긴 했습니다만 결국 그런 준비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들이 결국 일본에게 어제
이게 제가 단면을 잘 못 자르는데도
다시 생각해야 될 것은
키네틱은 좀 묵직하잖아요.
확실하게 준비하고 진지하게 임하는 자세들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근데 얘는 가벼운데 키네틱은 좀 <clears throat> 애들이나 초등학생 갖고 놀기 재밌고 얘는 그냥 다 재밌을 것 같은 느낌? 촉감은 얘가 좀 더 좋거든요. 저는 키네틱이나 뽀송이보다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뽀송이는 진짜 비추합니다. 와.
체크카드 좀 아시나요?
네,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안녕.